오늘의 마지막 경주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주 온라인 스타트 제17경주, 온라인 스타트 제17경주가 시작됩니다. 초반부터 앞서 나가는 선수 하얀색 유니폼 1번의 민영건, 그리고 3번 전종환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1번과 3번이 앞서 나가는 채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 민영건, 3번 전정환, 바깥쪽 크게 돌아 나서는 3번의 전정환이 앞서 나갑니다. 3번의 전정환 선수 뒷자리 1번과 4번입니다. 1번의 민영건, 4번 홍기철, 뒤쪽으로 6번, 5번, 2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턴 마크 통과, 3번, 1번, 4번, 3번, 1번, 4번 순으로 현재 경주 펼쳐질 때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선수가 보입니다. 3번과 1번, 4번 뒤쪽에 6번의 사재준 선수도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1번의 민영건 선수가 1번, 3번의 전종환 선수를 쫓아가고 있는 모습. 이제 1턴을 다시 통과. 3번과 1번, 4번 여전하지만 1번의 민영건 선수가 많이 추격했습니다. 안쪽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속도 올려갑니다. 과연 3번의 전종환 선수가 끝까지 민영건 선수를 막을 수 있을지. 이제 마지막 턴마크입니다. 마지막 턴마크 안쪽 자리 1번, 바깥쪽으로 크게 3번, 3번의 전정환이 지켜냅니다. 3번의 전정환 그대로 결승선. 3번의 전정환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이어서 1번과 4번입니다. 뒤쪽 6번, 5번 그리고 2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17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